국방과학연구소 군사기밀 유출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국방부 산하에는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있습니다. 그곳은 미사일, 군용비행기, 최첨단 기술 등 우리나라 무기 관련 기술이 모여있는 연구소입니다. 최근 고위급 연구원 60여 명이 기밀을 빼내 ADD를 떠난 혐의가 포착되었다고 합니다. 이 중 유난히 많은 양의 자료를 유출한 20여 명에 대해 집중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. 이 중 한 연구원은 방위산업체가 큰 관심을 보이는 핵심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 연구자료 68만 건을 유출했다고 합니다. 엄청납니다. 이외에 조사 대상에 오른 20여 명 대부분은 방산기업에 취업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60여 명이 국가안보 관련된 기밀을 빼가도록 무방비한 상태인 것입니다. 아마 그 연구원 분위기는 퇴직하면서 관련 기술 못 가지고 나가면 나만 손해다 이런 분위기 아닐까요? 공적 책임감, 애국심은 제로인 것 같습니다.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간첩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. 재직 시와 유사한 업종에는 퇴직 후 5년 이내에 취업이 불가능하다는 퇴직공직자 취업 제한 제도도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국방과학연구소의 문제는 이번 한 번만이 아닙니다. 14년에는 암호장비 분실 사건이 있었습니다. 14년 6월 국방과학연구소 외국 주재 사무소에서 비밀문서 송수신용 암호장비가 사라졌습니다. NX-O2R로 불리는 이 암호장비는요, 팩스를 보낼 때 평문을 비문으로 바꿔주는 암호장비입니다. 암호장비가 마지막으로 사용된 건 14년 6월 3일이었다고 합니다. 연구소는 무려 넉 달 뒤인 10월 14일에야 장비가 없어진 사실을 그제서야 확인한 것입니다. 4달 동안 없어졌는지도 모르고 있다가요. 이 암호장비는 해외에 있는 우리나라 대사관 무관부가 쓰는 암호장비와 같은 것입니다. 4달간 도난 사실이 파악되지 않아 정부의 암호체계나 군 기밀 문서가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았던 사건이었습니다. 그런데 국방과학연구소는 이 사건의 책임을 물어 관련자 한 명에게 감봉 징계 내리는 것으로 조치를 마쳤습니다. 감봉이라는 것은 대단한 게 아닙니다. 경징계입니다. 낮은 수준의 경징계로 사건을 마무리한 겁니다. 완전히 솜방망이 그 자체입니다.
국방기밀 해외 유출 사건도 있었습니다. 2006년 3월 프랑스 군수업체 한국지사장이 구속 기소되었습니다. 전직 국방과학연구소 부소장인 박모 씨로부터 국방기밀을 불법으로 입수한 혐의였습니다. 박 씨가 프랑스 군수업체에 넘긴 군사기밀은 두 가지였습니다. 하나는 차기 호위함 레이더 개발 정보, 다른 하나는 공군 레이더 개발 사업 정보. 박 씨는 그 대가로 프랑스 업체로부터 2005년에만 4억 8천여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. 2006년 9월 항소심이 있었습니다. 이때 프랑스 군수업체 관계자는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이것도 황당하죠. 국방과학연구소 전 부소장 박모 씨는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싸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습니다. 솜방망이 그 자체입니다. 국가 안위와 관련된 국가기밀이 유출되는 건 말이 안 됩니다. 국익을 해치는 중범죄입니다. 이런 중범죄자들에게 솜방망이를 처벌 내리는 이런 상황은 이제 근절해야 합니다. 철저 조사해야 됩니다. 이번 사건은. 그리고 일벌백계해야 합니다. 그리고 관계자들에게는 애국심과 공적인 사명감을 제고해야 할 것입니다. 애국심과 공적 사명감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감사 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. 국방부 감사관 등 정부 부처의 감사관들은 제 식구 감싸기를 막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. 그 역할을 막기 위해서는, 제 식구 감싸기를 막기 위해서는 외부 민간 전문가를 채용해야 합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